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랑권입니다. 오늘 인스타 디엠을 확인하다가 한 소녀 팬이 저에게 볼링 대결을 제안했습니다. 근데 이 팬이 알고 보니까 육 년의 코칭을 이제 받은 선수 출신이라고 하는데 그 후로는 볼링을 많이 안 쳤던 것 같아요. 근데 나이가 굉장히 어려요. 스물두 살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이 친구가 이제 볼링을 접고 회사 생활을 하면서 볼링을 취미로만 치고 있는데 어? 나 랑권 정도는 이길 수 있다, 약간 이런 말을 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 자존심도 상하면서 여성 팬이기도 하니까 그럼 대결을 하자 했습니다. 그래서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청주 사는 스물두 살 유은지라고 합니다.
아, 우리 유은지 양 오늘 저와 대결을 하게 됐는데 지금 보면은 벌써부터 아대를 끼고 있어요.
네.
평소에 볼링을 자주 치시나요?
선수 생활을 그만두면서 그렇게 많이 치지는 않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로 오기는 해요.
네. 음, 근데 랑권을 평소에 이길 수 있다 하셨는데 한 몇 퍼센트 확률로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시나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육십, 육십, 칠십 퍼센트?
그쵸.
어허. 그래서 오늘 저희가 커피 대결을 제안으로 대결을 하기로 했습니다. 괜찮습니까?
괜찮죠?
그러고 저희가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여성분이지만 핸디를 안 드리겠습니다. 괜찮습니까?
괜찮습니다.
오호.
자신만만하죠.
저는 만약에 진다면은 이 차전, 삼 차전, 사 차전, 오 차전까지 부탁드릴 건데 그것도 괜찮으신가요?
네, 가능하죠.
<laughs> 안 괜찮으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괜찮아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 볼링장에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레인 정비도 좀 안 돼 있고 어수선한 상태에서 촬영을 할 것 같은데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열심히 해봅시다.
파이팅. 지금부터 바로 볼링 대결 들어갑니다. 선출이잖아요.
선수 출신이죠.
충분히 저 이길 수 있잖아요.
이겨야죠.
맞죠, 제 팬?
어, 화이팅!
선투구 할 거예요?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할게요.
오케이. 안 찍히고 있는 거 안 찍히고. 원래 이래, 원래 이래. 클릭해줘야 돼, 이렇게. 오늘 저를 이기겠다고 하는데 제가 쉽지 않은 상대라는 걸 보여드릴게요. 편집해. 오케이, 오케이. 왜 커버 못 하셨어요?
아, 레인이 이상하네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에이, 원투는 아니죠.
아, 지금 캐리 다운이 왔잖아요, 많이. 지금 정비가 안 된 상태라 브레이크 포인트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윗장을 한번 쭉 놔봤는데 너무 한 장을 놔버렸네요. 저는 커버를 하겠습니다.
예.
나이스 커버. 긴장돼요?
조금 긴장이 되네요.
오케이. <laughs> <laughs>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초장부터 베이비 스플릿이 나왔어요. 긴장 많이 되는 것 같은데 평소에 베이비 스플릿 좀 잡으실 줄 아나요?
아, 어느 정도는 잡는데 레인이 어렵다 보니까.
네. 저 레인을 못 잡더라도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릴게요. 어디?
화이팅!
어? 어? <laughs> 저를 이겨주신다 했잖아요. 저 커피 사주시려 하는 거예요?
네.
아니면 저 핸디 주고 있는 거예요?
핸디를 조금 드려야 되지 않나.
오케이, 지금 눈물이 조금씩 고이고 있어요.
아, 슬프다. 아, 레인이 좀 그지 같네요. 이게 어떻게 되죠?
오늘따라 뭔가 처량해 보이는 노란머리의 브런스윅 소녀. <laughs> 오, 과연? 아, 커버할 거죠?
당연하죠.
오케이, 오케이. 지켜보겠습니다. 오! <laughs>
와! 이게 말이 되나요?
자, 하나만 여쭤볼게요. 선수 생활 몇 년 했죠?
육 년 했죠.
오케이.
육 년을 했는데.
<laughs> 오! 멘트에 너무 치중하다 보니까 집중을 못하고 쳤는데 스트라이크.
에이, 그래도 더블.
스트라이크. 어?
힘이 너무 약한 것 같네요.
지금 제가 평소에 쳐봤잖아요, 몇 번.
그쵸?
스윙도 좀 더 파워풀하고 잘 치는데 오늘 왜 이렇게 밥 안 먹고 온 것 마냥 힘도 없고 긴장했어요?
아, 조금 긴장이 됐나 봐요. 아무래도.
잘생긴 남자랑 쳐서? 지금 어린 친구가 긴장을 한 거야. 어?
어!
<laughs>
원래 볼링은 칠, 팔, 구, 십이래잖아요. 과연.
어?
예! 원래 볼링이 이래야 제맛이죠. 어.
어? 핀이 쓰러져 버렸네, 이거.
이건 솔직히 좀 아닌 것 같지 않나요? 이건 솔직히 하나 빼야 되는 걸로 처리를 해야죠.
제가 매너 있게 하고 있는데 기계인식이 어쩔 수가 없네요.
아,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계속 빼셨잖아요. 갑자기 레벨업 되신
누구세요? <laughs> 어!
와, 드디어 역전 가능하죠?
어, 지금부터 역전? 그럼 저희가 핸디가 없기 때문에 진짜 열심히 치셔야 돼요.
이악 물고 칠게요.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와, 이건 좀 문제 있다고 보는데요.
무슨, 무슨 문제가 있어요?
자세를 끝까지 안 잡으시네요.
아, 저는 시청자분들께 볼 라인을 보여드리기 위해.
아, 그러기 위해.
네, 깊은 뜻.
아, 와, 이게 안 돌아오니까 꽂혀서 들어가네요.
어허! 어... 저는 완전 볼링공 이렇게 서서 도는 편이고, 은지 친구 같은 경우는 볼링공이 완전 누워서 돕니다. 저희 이 사이가 굉장히 딱 이제 베스트 라인인데 약간 극과 극의 볼링을 치고 있는 볼러들의 싸움이라 보면 돼요.
너무 극과 극이네요.
오, 됐다. 됐다. 이야! 아, 내가 육 년차 볼러다.
를 하네요.
선수생활 육 년 했다.
육 년 했죠.
오케이, 다시. 오케이.
예.
나약한 소녀에게 미안하지만 큰 시련을 주겠습니다.
참교육을 너무 심하게 하는 거 아닌가요?
아!
이때쯤 핀이 남아줘야죠.
아. 아까처럼 핀이 슬까봐 진짜 있는 힘껏 뜯었는데 좀 안으로 많이 들어왔네요.
음.
카바는 백삼십 퍼센트. 오, 됐다! 됐다! 아! <laughs> 제가 끝나고 스핀 넣는 법 좀 알려드릴게요.
왜?
두 바퀴만 더 돌았으면 저 핀 나갔어요.
그쵸?
<laughs> 어, 이것도 설마? 설마?
아!
아, 까비. 오늘 저 이겨주신다 했잖아요.
그쵸.
왜 지고 계시는지.
아, 레인이 너무.
제가 잘 쳐서는 아니고.
아, 그건 아니죠.
오케이. <laughs>
어떡하면 좋죠? 저 이제 진짜 제대로 갑니다.
그러기엔 늦었다고, 소녀.
원래 볼링은 칠, 팔, 구, 십
<laughs> 칠, 팔, 구십 있다고 했는데 이제 팔, 구십밖에 안 남았는데 괜찮을까요?
다 박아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나이스 카바. 유튜브 촬영 처음 해보시잖아요.
그쵸?
어때요, 소감?
막상 나와보니까 떨리네요.
원래 안 떨 거라 했잖아요.
그쵸?
그렇죠? 원래 다 그래요, 여러분들.
어.
카바는 백삼십오 퍼센트.
라인이 좋네.
저 커피 비싼 거 먹어도 되죠? 저 별다방.
저 택시비라도 벌어가면 안 될까요?
<laughs> 오케이, 화이팅. 오! 아, 그는 그렇게 갔습니다.
저 오늘 집까지 걸어갈게요.
오, 됐다! 우와. <laughs> 그렇지. 지금 참교육을 당하고 있는데 멘탈 상태 괜찮아요? 아마 주변에서 많이 놀릴 거예요. 미리 힘내요. 화이팅! 랑권티비는 정당하고 점수를 따로 지워주거나 새로 찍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각오하고 나오세요. 저 카바하고 스트라이크 치면 시청자분들께서 아, 오늘 레인이 어려웠구나, 그래도 끝에는 라인을 잡았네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화이팅! 설마 카바 못하면 안 돼요? 아, 나이스 카바. 브라보. 끝까지 완벽했어. 끝까지 끝까지 완벽했어.
사이드도 안 돌아오네요. 저 원래 이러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저도 불만 있는 사람 댓글에 토드볼링장으로 오라 하세요. 한 번 붙여준다고.
한 판 붙어드릴게요.
<laughs> 오케이.
방금 코치님이 눈으로 욕하셨거든요.
네. <laughs> 지금 토드볼링장 사장님이 학교 다닐 때 감독님이셨나요? 코치님이셨죠?
그쵸?
학창시절 때로 돌아가가지고 체벌을 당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네요.
뒤지게 혼날 것 같네요.
<laughs> 어디? 와,
역시 잘하시네요.
제가 여기서 커버만 하게 된다면 풀커버입니다. 저번 영상도 제가 풀커버를 쳤거든요. 정확해.
역시.
정확한 회전 바퀴수와 강약 조절, 그리고 pocketing까지.
진짜 얄미운 거 알아요?
<laughs>
진짜 자존심 상하네. 아, 속상하네요, 너무.
이렇게 대결이 마무리가 됐어요.
너무 잘 치시는 거 아닙니까?
기분이 어떠십니까?
자존심이 너무 상하네요. 아,
음, 지금 이백십육 점 대 백삼십오 점이라는 참담한 결과요.
시합 때도 이렇게 치진 않았어요.
오늘 진짜 레인이 어렵긴 했죠?
너무 어려웠죠.
저도 운 좋게 감을 잡아가지고 좀 점수가 나왔던 것 뿐이지 아까 연습 때 감을 못 잡았다면 아마 못 쳤을 겁니다. 레인이 일반적인 레인이 아니었어요. 오늘 저에게 패배를 하셨는데 맨,
너무 처참히 진 거 아닙니까, 진짜.
맨날 이 친구가 저한테 이겨드린다, 랑권님한테는 안 진다 이랬었는데 오늘 확실히 발라버려서 기분이 좋네요.
어. 내일부터 볼링장 안 올게요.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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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안녕히 계세요.
오늘 너무 수고했고 마지막으로 우리 은지 친구 한마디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떨렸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 적응이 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실력으로 나오도록 할게요.
음, 음, 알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끝까지 힘들었을 텐데 고생해준 은지 친구 너무 수고했고 여러분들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 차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